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은혜를 말하다 마지막 10번째 시간입니다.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10주간에 걸쳐서 우리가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마지막 시간이 되었는데요. 우리 한번 마지막 시간이니까 복습을 한번 간략하게 해봅니다. 우리가 처음에 은혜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은혜의 개념. 우리가 은혜에 대해서 오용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은혜의 주체는 사람이 아닌 누가 주신다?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이 주신다. 목사가 강단에서 아무리 설교를 잘 전해서 은혜 받는다고 해서 그 은혜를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예, 은혜는 하나님의 주체가 되신다. 그 은혜는 두 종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은혜와 어떤 은혜? 넓은 의미에서 일반 은혜, 좁은 의미에서 특별 은혜. 일반 은혜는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 모든 사람이 받아 누리는 은혜를 말하는 것이고, 특별 은혜는 누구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가 특별 은혜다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은혜는 특별 은혜와 일반 은혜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다음 시간에는 구약에 나타난 은혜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다? 이미 창세로부터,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서부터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말씀 안에 담겨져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죠. 왜 그래요? 세상을 창조하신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세상을 창조하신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지으신 모든 세상을 누구에게 주십니까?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명령하지 않습니까? 문화명령이라고 그러죠. 그것이 곧 우리에게 은혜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구약시대에 주로 사용한 은혜라는 단어가 세 개가 있는데, 첫째는 뭐예요? 일방적인 호의를 뜻하는 헨이라는 단어, 헨. 일방적인 호의를 뜻하는 헨이라는 단어. 두 번째는 언약적인 관계에서 맺어진 사랑과 신실하심이 강조된 헤세드라는 단어가 구약에 주로 사용됐고요. 세 번째는 어머니 모성에부터 우러나오는 것과 같은 그 깊은 긍휼함이 강조된 은혜라는 단어, 라함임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많이 헤세드라는 단어가 많이 익숙해 있지만 구약 성경에는 헨, 헤세드, 라함임이라는 단어가 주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많이 사용되었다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또 구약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봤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뭘 우리가 배웠습니까? 아담과 하와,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세워주심으로, 즉 동역자를 세워주시는 것이 은혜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세워주시고 우리의 부부로 만나게 하시고 가족으로 만나게 하시고 교우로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다라는 걸 말씀드렸고, 또 그렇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음에도 결국에는 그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탄생하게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죄인임을 통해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우리가 역시 그 은혜를 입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죠. 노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눴습니까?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더라. 노아는 세속에 물들지 않고 그 세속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온전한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의로운 삶을 살아내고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 삶이 가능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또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모세는 곧 구약 율법의 대표자이기 때문에 은혜와 율법은 서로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율법이 탄생하고 율법의 온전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를 통해서 뭐예요? 율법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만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특별히 그 가운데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용서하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용서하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 은혜가 먼저다 하는 말씀을 드렸죠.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이 참 훌륭한 삶을 살았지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다윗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시더라. 즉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았고 우리 역시 그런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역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지금 저 혼자 이렇게 쭉쭉 뭐 이렇게 뭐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랬지 그랬지 이런 적어도 그 정도 생각은 나시죠? 예, 졸지 마시고, 예, 그 정도 생각은 나시죠? 예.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우리 신약 말씀을 통해서 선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구약의 하나님은 왠지 징벌을 내리시고 좀 벌을 내리시는 무서운 하나님이라는 선입견이 있다면 신약에서 하나님은 뭐예요? 선하신 하나님이라 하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 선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땅에는 뭐가 존재해요? 악이 존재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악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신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는 매우 분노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악에 대한 분노마저도 결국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걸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신약시대의 은혜의 배경이 되는 그레코로만 시대의 클리엔텔라 제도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죠. 클리엔텔라 제도는 뭐예요? 은혜를 주고 은혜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은혜의 수혜자, 은혜를 받는 그 수혜자는 은혜를 베푸는 보호자에게 반드시 보답을 해야 됐다. 이것이 그레코로만 시대의 클라이엔텔라라는 제도에서 나오는 은혜의 개념이고 모습이라면, 하나님의 은혜는 뭐다? 그런 보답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값없이 거저 주시는 은혜다. 아무런 대가와 보답을 필요치 않는 은혜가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말씀드렸습니다. 또 신약성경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모노게네스, 즉 독생자를 말하는 거죠. 모노게네스가 되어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은혜다. 하나님인 그분이 독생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은혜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심장과 같은 성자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 은혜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은혜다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또한 이 땅에 오신 그런 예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고 있느냐 하는 걸 나눴죠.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고 있느냐, 우리가 그것을 살피면서 카리스라는 말을 살펴보았습니다. 카리스, 헬라어로 은혜라는 말이죠. 이 카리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시는 무조건적인 값없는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 카리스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죄인된 우리를 찾아오셔서 구원하여 주셨고, 그럴 수 없음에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고, 그런 우리에게 귀한 직분까지 맡기셨다. 사명까지 맡기셨다. 이 모든 것이 뭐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법, 은혜 수단에 대해서 나눴죠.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두 번째는 뭐예요? 성례를 통해서. 성례는 뭐가 있다? 세례와 성찬이 있다. 세 번째는 뭘 통해서 은혜 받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다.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 우리는 얼마든지 이 안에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그렇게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어떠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와 충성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걸 뛰어넘어서 더욱 변화된 삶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하는 말씀 드렸죠. 예. 감사와 충성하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보여줘야 할 모습이다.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기억하며 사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온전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믿음과 고백은 바울이 고백한 고백과 같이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누구의 은혜다? 주의 은혜다 하는 이 믿음의 토대 위에 세워져야 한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러한 변화된 삶을 위해서 누가 도와주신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면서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힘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소멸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소멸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정리가 되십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쭉 여러분 짧은 시간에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담겨진 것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죠? 예. 아무도 고개를 <laughs> 수긍을 안 하셔가지고 이렇게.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에 담겨진 그 의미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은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오늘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은혜를 대해서 우리가 나눌 때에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인사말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한번 나눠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바울이 여러 가지 서신서를 기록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에 보게 되면 모든 서신서에 뭐가 등장해요? 서신서, 즉 그 편지를, 바울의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에 대한 문안 인사가 거기에 포함됩니다. 문안 인사가 들어가 있죠. 그 인사가 어떤 인사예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인사가 항상 들어갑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라는 말이 전형적으로 등장한다. 여기서 은혜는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카리스라는 말이고, 평강이라는 거 뭐예요? 헬라어로 에이레네, 그래. 에이레네, 은혜, 카리스, 평강, 에이레네.
히브리어 말로 샬롬. 은혜는 일반적으로 문안하다, 문안드리다 하잖아요. 인사한다 그러잖아요. 문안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평강이란 말은 말씀드린 것처럼 샬롬이라는 유대인들의 흔한 인사말입니다. 바로 그게 샬롬, 평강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뭐냐? 바울이 왜 항상 인사말에 평강이란 말을 사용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항상 바울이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그 은혜를 말할 때 항상 왜 평강이 함께 수반되느냐 하는 걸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은혜와 또 평강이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의미가 서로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은혜라는 것은 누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일까요? 은혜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그렇죠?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자비로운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죄인이 대상이고 죄인에게 내려지는 것이 은혜다. 평강은 죄인이 아니라 그 죄인이 하나님과 화해를 이룬 상태, 하나님과 화해를 이룬 상태가 되어 있는 사람이 이룰 수 있는 것이 뭐다? 평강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죄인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과 화해를 이룬 사람이냐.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은혜와 평강이라는 건 대상이 다른 거예요. 근데 바울이 이것을 함께 사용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죄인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은혜를 입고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과 더 이상 원수의 관계가 아닌 어떤 관계? 평강의 관계, 샬롬의 관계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다시 한번요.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은혜를 입고 구원을 받으면 더 이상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가 아니라 어떤 관계? 샬롬의 관계, 평강의 관계, 평안의 관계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즉 은혜는 원인이라면 샬롬은 열매다. 아멘이십니까? 은혜가 원인이라면 샬롬은 열매다. 은혜가 임하는 곳에 샬롬, 즉 진정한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은혜를 말할 때에 항상 꼭 평강이란 말을 함께 사용했던 것입니다. 은혜와 평강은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별히 중요한 것은 바울은 이렇게 은혜와 평강이라는 이 두 가지 말의 순서를 바꿔 말한 적이 없습니다. 또 이걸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항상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바울의 인사에는 항상 은혜라는 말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평강을 말해요.
우리 지금까지 이거 별 신경 안 쓰며 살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것은 바울 신학의 아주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과 은혜가 있을지어다 말한 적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은혜가 먼저 있어야만이 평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바울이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본문이 읽습니다. 로마서 5장 1절 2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여기 말씀 보시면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게 뭐예요? 은혜 아닙니까? 그렇죠? 믿음으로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구원받았다 아닙니까? 이게 은혜예요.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그대? 그랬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뭘 누리자? 화평을 누리자, 평안을 누린다, 샬롬을 누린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즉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안, 샬롬을 누릴 수 있다. 은혜가 먼저고 그 다음에 뭐예요? 평강이 따라오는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도 보십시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은혜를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워하느니라 뭐예요? 평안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샬롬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예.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면서 즐거워하는 샬롬을 누리게 되었다. 은혜가 먼저고 평강이 따라오는 것. 은혜를 받음으로 우리에게 평강이 찾아온다. 은혜는 원인이고 평강은 열매다. 할렐루야. 바울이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또한 바울은 이렇게 은혜를 말할 때에 그 은혜의 원인을 분명히 항상 밝히고 있어요. 그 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은혜, 이 카리스라는 말은 모든 것이 잘 되길 바랍니다, 건강하길 바랍니다 하는 원래 헬라식 인사말입니다. 이게 카리스란 말이 당신의 모든 것이 잘 되길 바랍니다, 당신 건강하길 바랍니다 하는 헬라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인사말이 카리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카리스라는 말에 원래 동사형이 카이로라는 말인데, 이 카이로라는 말은 기뻐하길 바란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기뻐하길 바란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이 헬라식 인사말 앞에 바울이 이 은혜의 원인을 항상 첨가하는 거예요. 보세요. 바울이 서신서를 보내는 대부분의 대상이 누구냐? 헬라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거나 헬라 문화의 영향을 받은 곳들입니다. 에베소스, 골로새, 갈라디아 이런 곳이 다 헬라 지역 아닙니까? 나머지 지역은 또 소아시아 지역. 이 소아시아 지역 역시 뭐예요? 헬라권에 있는 헬라의 문화에 영향을 받은 곳들이에요. 바로 그런 헬라 지역과 헬라 문화의 영향을 받은 그 편지의 대상자들에게 바울이 뭐라고 그런다고요? 항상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보실까요? 디모데전서 1장 12절 시작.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뭐가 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은혜의 원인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로마서 1장 7절입니다. 시작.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누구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고린도전서 1장 3절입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여기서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시간 없어 다 읽지 못하지만 고린도후서 1장 2절, 갈라디아서 1장 3절 말씀, 에베소서 1장 2절 말씀, 빌립보서 1장 2절 말씀, 골로새서 1장 2절 말씀, 데살로니가 전후서 1장 1절, 1장 2절 말씀, 디모데전서 후서, 모든 바울의 편지 안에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를 말하면서 그 앞에 항상 뭐가 따라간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라는 말이 항상 등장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성도들을 보호하고 인도하고 구원하는 바로 삼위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가 그들에게 넘치기를 바울이 기원하는 것이죠. 이게 바울의 인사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렇게 이 바울이 말하는 그 은혜 뒤에는 샬롬이 뒤따라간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샬롬에 대해서 잠깐 좀 더 살펴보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평강을 뜻하는 이 샬롬이란 말은 값을 지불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뭘 지불하다? 값을 지불하다, 대가를 지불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값을 지불함으로써 모든 갈등이 사라지고 만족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체적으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온전해지는 상태가 뭐다? 샬롬이에요. 다시 값을 지불함으로써 모든 갈등의 요소가 다 사라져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모든 면에서 온전해지는 상태가 됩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샬롬이라는 말이에요. 때문에 이 샬롬이라는 인사는 단순한 어떤 문안 인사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 거예요. 단순히 잘 지내? 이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샬롬에는 당신에게 지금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대한 여부나 상대방에 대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번영을 간절히 바랍니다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값을 지불하심으로 뭘 주기 때문에? 샬롬을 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샬롬 하는 인사말에는 단순히 잘 지내십니까? 이게 아니라 당신에게 지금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번영을 누리고 있습니까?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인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일상 속에서 샬롬 묻기를 항상 즐겨했습니다. 항상 샬롬으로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길을 가다가 사람 만나면 샬롬, 다른 사람의 집에 방문했을 때도 샬롬, 만나고 헤어질 때도 샬롬 하며 인사해요. 우리나라 인사말로 말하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잘 잤어? 이런 인사가 되겠죠. 근데 여기에는 깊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샬롬이란 말로 항상 인사하면서 그 속에 뭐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사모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샬롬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의미다 하는 거예요. 때문에 바울은 항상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말로 인사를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렇죠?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바로 이러한 인사를 통해서 나타내고 그들에게 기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성도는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형통할 수 있고 하나님을 통해서만 평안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결론 한번 맺어보겠습니다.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호의이며 선물입니다. 평강은 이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열매입니다. 따라서 은혜와 평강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오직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다. 할렐루야. 네. 은혜와 평강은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 십자가 공로로 인해서 은혜를 받았고 이 샬롬, 이 평강을 마음껏 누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우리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뭐가 있는 거예요? 평안이 있는 거예요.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안에 평안이 있지 못하고 걱정과 근심과 우울함에 눌려 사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죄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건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반드시 평안이 열매로 뒤따르게 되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말하면서 왜 걱정하고 근심하고 우울하며 살고 있냐 이거예요. 왜 우리가 온전한 샬롬을 누리지 못하며 사느냐는 거예요. 이건 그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오늘 은혜를 마감하면서 던져진 숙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은혜, 은혜 말하고 사는데 그 은혜에는 반드시 샬롬이 함께하는 것인데 오늘 우리 안에 이런 샬롬이 있습니까? 왜 평안하지 못하고 예수 믿음에도 불구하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불평하고 불만 속에 살고 낙심하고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왜 미래에 대해 걱정하며 삽니까? 우리 청년들 진로를 준비하고 학업을 준비하면서 왜 자꾸 걱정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샬롬이 따르는 건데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내가 바로 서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그 자리를 대신하려고 하니까 은혜가 은혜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수를 믿음에도 불안과 염려를 떨쳐버리지 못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다면은요, 걱정하지 않습니다. 걱정거리가 없어서 걱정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뭐예요? 샬롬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샬롬이 그 모든 걱정을 뭐예요? 억누르는 거예요. 걱정할 틈을 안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평안이 내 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걱정이 들어올 틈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삶을 사셔야 됩니다. 인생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안에 걱정거리가 쫓아오고 있고 여전히 우리 인생 앞에 장애물이 존재하지만 그 모든 것을 뭐예요? 하나님 허락하신 샬롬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샬롬으로 이겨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사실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10주 동안 은혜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들은 말씀을 다시 한번 잘 떠올리시면서 은혜라는 것을 그저 추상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것이 내 삶이 되어지고 내 신앙의 원동력이 되도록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유튜브에 보시면 따로 은혜를 말하다 시리즈로 다 제가 묶어놨어요. 그 전에 뭐 했죠? 우리 시리즈, 어떤 시리즈? 은혜하기 전에 뭐 했죠? 성화를 말하다. 다 시리즈별로 묶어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시면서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알면 평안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진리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결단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기억하며 고백하며 찬양합니다.